예, 능률보카 어원편 교재 어, 수업 받고 있는 중삼 학생입니다. 중삼 학생 교재 지금 중삼 학생과 함께 남학생입니다. 같이 사진 정리 어떻게 하는지, 어떤 단어들이 책이 이 책이 이 수업을 듣고 나면 어떤 식이 되는지 보여드리려고 제작하는 동영상입니다. 그래서 책을 넘겨보면 이제 여기 첫 페이지부터 있는 부분들이 예, 사진 정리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예, 이렇게 에이포 용지 사, 어, 반장 잘라서 포즈 정리한 거네요. 이런 식으로 포즈를 정리하고, 정리하고 zest 정리한 것도 보이고요. 예. 그래서 십이 페이지는 워낙에 예, 사진 정리가 많습니다. 이렇게 이건 duct나 deuce를 정리한 거죠. abduct, conduct 이런 식으로 쭉 정리하는 상황이 돼서 어근식으로 어근을 외우게 하는 수업입니다. 예, grass 정리한 거네요. 얘는 또 테마별로 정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상품을 쭉 정리해 놓은 거죠. 고삼까지 상품은 여기 있는 게 다입니다. Mani, manu는 손, pedi는 발이나 아이란 어근이라는 거죠. 어근식으로 공부해서 저게 머릿속에 들어있으면 단어의 확장성이 커져서 대학교 가서도 토익이나 토플 공부할 때도 이 엠케이 영어학원 수업 받았던 게 생각나서 카톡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에프에이씨, 에프이씨, 에프아이씨는 일하다 또는 만들다는 뜻이라서 팩토리 일하는 장, 공장, 퍼펙트 끝까지 일을 한 거죠. 오피스는 일하는 곳, 사무실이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사진 정리는 카톡에 단톡방에다가 이 사진을 정리한다, 어, 사진 정리한 거를 사진 찍어서 올리면 집에서 학생들이 이렇게 정리해가지고 에이포, 에이포 용지, 예, 반장을 세로로 잘라서, 반장을 세로로 잘라서 요 위를 붙여서 이렇게 정리하게 됩니다. 여기 책에도 정리가 많아서 책에도 이렇게 정리할 게 많은데, 예, 따로 저렇게 사진 정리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옆에 페이지 보면, 예, 여기도 이제 이거는 자외선, 적외선 설명하느라고 쓴 부분들입니다. 뭐 지금 수업을 하자는 건 아니지만 이 책에도 필기가 많지만 그것도 부족해서 사진 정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 지금 이렇게 그 다음 페이지가 이제 십사 페이지, 여기도 그렇습니다. 앞부분은 특히 사진 정리가 많습니다.
계속해서 사진 정리가 있고요. 이 책을 보면 마더텅도 그렇지만 책이 이렇게 이 부분은 지금 이 부분은 왜 이렇게 돼 있습니까? 지금 수업 받고 있는 중이라 여기는 필기가 안 돼 있죠. 여기는 아무것도 안 돼 있죠. 이월 말까지 이 책을 끝내는 게 목표라 오늘 오 페이지까지 했습니다. 이게 백 페이지고요. 십칠 일인데 삼십 일까지 하면 끝나거든요. 특강으로 뒷부분은 다 수업했고 일 일부터 삼십 일까지 끝내야 되는데 지금 십칠 일 하고 있는 중이니까 십삼 일 정도치까지 이월 말까지 끝내면은 되는 거라 여기는 이제 필기가 없다가 삼십일 일부터, 그쵸? 삼십일 일 여기서부터 이제 특강 수업이 시작된 거라서 또 이렇게 사진 정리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예. tude 정리한 거네요. 고삼까지 tude로 끝나는 말은 이걸로 끝이다. 예, 요거 외우면 끝나는 상황이다. art란 말이 어근이 세 개다. artificial, artisan, artist 이런 것들 써가면서 예, 특강 때 한 겁니다. 그래서 요 책은 끝까지 끝까지 돼 있는 상태인 게, 예, 이 학생은 특강을 다 들었기 때문에 마지막 사십 일 지났고, 예, 끝까지 이런 상태로 오십 일 지나고 있고요. 예, 쭉 가서 오십오, 오십육 끝까지 해서 육십 일까지, 예, 특강으로 해소가 된 상태입니다. 삼십일 일부터 육십 일은 특강으로 해결합니다. 그럼 일 일부터 삼십 일은요, 예, 본수업에 해결합니다. 예, 그래서 요렇게 하게 되면, 예, 이 책 자체가 어마어마한, 예, 그래서 심지어 이 책은, 예, 이 책은 학교에 가져가서 공부한다고 책상 서랍에 넣어놓지 마라고 얘기합니다. 이거 없어지면 큰일 납니다. 예, 대부분의 학생이 이렇게 잘하고 있는데 다 똑같진 않습니다만 이 학생은 특히 그중에서 눈에 띄게 잘하는 학생이라 이렇게 한번, 어, 한번 찍어보자 해가지고 동영상 찍게 됐습니다. 예, 여기까지 어, 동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